사무처장 유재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내빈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 옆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회자 앞에 있습니다. 국기는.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는 생략하겠습니다. 내빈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청양군 족구협회 손찬식 회장께서 개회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청양군 족구협회장 손찬식입니다. 아, 임원 및 선수단 여러분, 청양군 방문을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개회선언 제이 회 대한민국 족구협회 장기 전국 생활체육 시도대항 족구대회 개회를 선언한다! 예, 다음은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참석하신 내외빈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소개 올릴 때 힘찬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멀리에서 오신 전국 족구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대회 대회장이신 박상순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이재현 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예, 인천광역시 회장이시며 저희 협회 부회장이신 박병욱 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장한웅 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이어서 각 시도 회장님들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 이경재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대구광역시 전해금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광주광역시 김용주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대전광역시 임진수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본협회 행정감사이시며 울산광역시 엄승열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경기도 황원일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강원도 민경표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충청북도 전천석 상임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예, 충청남도 김기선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전라남도 조재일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강성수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김봉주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이어서 본협회 이사님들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임종복 이사님, 신영욱 이사님, 이성민 이사님, 김진숙 이사님, 하종진 이사님, 박춘선 이사님, 장유신 이사님, 지동건 이사님, 본대회 또 촬영을 맡고 계시는 이봉래 이사님, 지용원 이사님, 신종균 심판위원장, 조성현 경기위원장, 예, 이종복 전임 이사님께서도 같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청양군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넘버원 청양, 군민 만족 시대를 열어가시는 이석화 청양 군수님께서 참석하였습니다. 청양군 의회 심우성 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김종관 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예, 손찬식 청양군 족구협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청양군 체육회 수석부회장님이신 신만재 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청양군 체육회 이해홍 사무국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충남체육회 경기운영팀장이신 박주원 팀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예, 청양군 체육회 이사님들 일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내 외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혹시 이 밖에도 많은 내빈들이 참 계시지만 시간 관계상 모두 소개드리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족구협회장 감사패 및 공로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수상자는 청양군 족구협회 고문 한광석님과 청양군 족구협회 박민진 사무장께서 받으시겠습니다. 수상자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수여는 대한민국 족구협회 박상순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감사패 제이천십칠 다시 일 호 청양군 족구협회 고문 한광석. 기하는 제이 회 대한민국 족구협회장기 전국 생활체육 시도대항 족구대회를 청양군에서 개최함에 있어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셨기에 감사의 뜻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대한민국 족구협회 회장 박상순. 이어서 공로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공로패 제이천십칠 다시 십일 호 청양군 족구협회 사무장 박민진. 기하는 생활체육 족구 발전을 위하여 헌신하였으며 특히 제이 회 대한민국 족구협회장기 전국 생활체육 시도대항 족구대회 아낌없는 지원 및 저변 확대로 생활체육 족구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대한민국 족구협회 회장 박상순. 이어서 청양군 이석화 군수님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동네 군수 이석화입니다. 예, 우리 동네를 하늘빛, 땅빛, 물빛 아름다운 청정도시다. 근데 정말 아름답죠? 어, 우리 청양은 일 년 사시사철 삼백육십오 이러한 날씨를 유지하고 있고, 바로 이곳은 백세공원이라고 그럽니다. 어, 여기서 운동한 분들은 다 백세까지 산다, 그런 의미로 백세공원이라고 지어졌는데, 우리 충청남도 십오 개 시군 중에서 우리 청양군이 제일 장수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청양, 부여, 서천 십오 개 시군 중에서 가장 장수 인구가 많아요. 저희는 인구가 삼만 삼천 명, 전국에서 스물한 번째 작습니다. 충남에서는 제일 작고, 근데 백 세 넘은 분이 열한 분이 있어요. 굉장히 장수마을입니다.
우리 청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전국에 있는 십칠 개 시도 천이백여 선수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 청양군민 모두는 여러분을 환영하고요. 오늘 이 자리에 어, 제이 회 족구대회인데 박상순 우리 회장님, 그 다음에 김기선 충남 족구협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각 시도 회장님들 다 오셨고요. 어, 이 자리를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청양의 손찬식 회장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심우성 전, 어, 전국 시장 군수, 어, 아, 시장, 시군, 의회 의장님이며 현재 에, 청양군 의장님이신 의원이신 심우성 의원님, 그 다음에 김종관 의원님이 나와서 어, 여러분 축하해드리고요. 어, 신만재 청양군 수석 부회장님도 나와서 여러분을 축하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청양은 볼거리가 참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화, 관광, 스포츠의 도시라고 봅니다. 저희들이 연중 사십여 건의 이러한 스포츠막 어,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돈밖에 없습니다. 인구는 작고 돈은 이렇게 쌓여 있어요. 쓸 데가 없어요. 여러분, 기회만 단다면 토요일, 일요일 매주 여기 와서 하십시오. 제가 장소 제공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그렇게 하고요. 관광지가 많습니다. 아, 여러 가지 관광지 중에서 우리 청양군만 가지고 있는 세계 명품 오 대 명품이 있습니다. 여기서 불과 한 십오 분 정도만 서서 이렇게 차 심하게 달리지 않고 한 십오 분 정도만 가면 백제문화체험박물관이라는 게 작년도 시월 달에 개장을 했는데 대한민국에서 세계에서 우리만 가지고 있는 오 대 명품이 있습니다. 원래 여섯 시까지 개장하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곱 시까지 연장 개장을 하겠습니다. 반드시 한번 둘러보셔서 청양의 기를 듬뿍 받아가시고 올 가을에도 또 오십시오. 여러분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대한민국 족구협회 박상순 회장님께서 대회사를 하시겠습니다.
아, 오늘 이곳 청양군에서 제이 회 대한민국 족구협회장기 대회를 성대하게 개최하게 된 것을 우리 족구 동호인과 함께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먼저 족구를 사랑하시고 우리 족구 발전에 지원을 아끼지 않으시는 우리 이석화 청양 군수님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우리 이 족구에 대한 아주 지대한 관심을 갖고 계시는 우리 군의회 의장님과 군의원님께도 고마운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여 주신 충남체육회, 청양군체육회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오늘 황운일 회장님과 십칠 개 시도협회장님들께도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 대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충청남도 족구협회 김기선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 또 청양군 족구협회 손찬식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에게도 고마웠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족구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들의 축제의 자리입니다. 대한민국 족구협회장기를 통해서 자신의 건강은 물론 친목과 우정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며, 이곳 청양군에서 그동안 쌓였던 모든 스트레스를 말끔히 해소하고 뜻깊은 좋은 대회가 되도록 대한민국 족구협회 임원과 시도협회 회장님들과 같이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끝으로 오늘 대회에 참가해 주신 대회 기빈 또 선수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의 가정에 늘 사랑과 행복이 넘쳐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이 지역 국회의원이신 정진석 의원님의 축사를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제이 회 대한민국 족구협회장기 전국 시도대항 족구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근본 대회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대한민국 족구협회 박상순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본 대회를 빛내주시고 격려해 주시기에 참석하신 이석화 군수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환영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렇게 뜻깊은 대회에 직접 참석하여 인사 말씀을 드려야 마땅하나 국회 일정으로 참석하지 못함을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본 대회가 무궁한 발전하길 바라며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구일 국회의원 정진석. 예, 마지막으로 김기선 충청남도 족구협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 청양에 오신 것 충남 족구인 대산에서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하여튼 뭐 이 대회가 있기까지 고생이 많으신 우리 이 박상선 이장님을 비롯한 모든 분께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고, 오늘 대회가 항상 있기까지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이석화 군수님과 저 위원 여러분에게도 고맙다는 인사입니다. 예, 동호인 여러분, 날씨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예, 축구하기 제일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예, 부상 없이 일박 이일 동안 경기 잘 펼치시고 외국 청양군에서 좋은 추억 많이 남겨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페어플레이를 다짐하는 선수대표 및 공정한 판정을 위한 심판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수대표 청양챔프의 강길수 선수, 심판대표 대한민국 족구협회 김
선서. 제이 회 대한민국 족구협회장기 전국생활체육 시도대항 족구대회에 참가한 선수 일동은 본 대회 경기 규정을 준수하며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구일 선수대표 강길수.
선서 제이 회 대한민국 족구협회장기 전국 생활체육 시도대항 족구대회에 참가한 심판 일동은 본대회 경기 규정을 준수하며 공정한 판정으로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구일 심판대표 김난중. 차렷, 능력, 족구, 바로.
예, 이상으로 개회식을 모두 마치고 내빈 여러분의 기념 촬영 및 시축이 있겠습니다.